네, 블로그 보고 연락 주신 고객님이고요. 올뉴k7 풀옵션 차량을 찾았는데 오늘 분당 경매장에 그 차량이 딱 나왔습니다. 네, 3.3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이고요. 이 차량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17년식 올뉴k7 노블레스 스페셜 엔진 미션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네, 교환 하나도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뭐 엔진 부분, 미션 부분, 누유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올뉴k7 3.3 노블레스 스페셜 자가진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K7. 네, 눈으로 확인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을 이 기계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 잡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으라차차한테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실차 점검할 때 이런 부분까지 모두 점검하고 투명하게 고지해 드립니다. 엔진 부분 고장 코드 없었고요. 자동 변속 자가진단 진행합니다. 엔진 미션 모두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네, 올뉴k7 3.3 노블레스 스페셜 차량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볼게요. 네, 전방 ASC, 그리고 전방 카메라, HID 헤드램프, 앞 타이어 20% 정도 남았고요. 뒷 타이어 50% 정도 남았습니다. 네, 파워 트렁크 옵션 있고요. 네, 외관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잔 스크래치는 광택 하면은 지금 상태보다 더 깨끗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17년식 3.3 올뉴k7 노블레스 스페셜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실내 내부 상태 옵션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네, 주행거리는 53,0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교환 하나 없는 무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ASC 버튼, 후측방 차선 이탈, 크렐 오디오, 운전자세 메모리 시트, HUD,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휴대폰 무선 충전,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후석 커튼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오보 적용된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device, 네, 후석 열선, 수동 커튼, 후석 자동 커튼. 네, 5만 킬로 정도 운행한 차량이지만 시트 상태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네, 경매가 열리는 2층 회관이고요. 오후 1시부터 출품번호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버튼식 입찰이고요. 한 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올라가고 최종적으로 누른 회원사가 낙찰이 됩니다. 네, 올뉴k7 3.3 노블레스 스페셜 17년식 낙찰 금액 2,580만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동차 경매로 오늘은 이렇게 4대를 낙찰 받아드렸습니다. 좋은 차 좋은 가격에 구하고 싶으시면 으랏차차 구영태 팀장에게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